전 우주의 모든 무료 증권방송 무방. 어떤 종목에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깜깜한 초보 투자자 혜원씨. 최근 큰 손실을 겪어 걱정이 많은 가정주부 진아씨. 투자 정보를 찾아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증권 투자자 세헌씨. 이제 전 우주의 무료 증권 방송과 카톡 채팅을 모아놓은 무방을 만나보세요. 수많은 투자 전문가들의 증권 방송과 카톡 채팅방을 한 곳에서 증권 전문가들의 실시간 녹화 방송을 통해 투자 노하우와 투자 정보를 얻을 수 있고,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 종목 추천이나 투자에 궁금한 점을 유료 결제 없이 모두 무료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정보 수집을 하는 회원가입, 로그인 그만. 전화 마케팅이나 스팸 문자도 이제 그만. 한 곳에서 여러 증권 정보를 로그인도 없이 쉽고 빠르게, PC는 물론 스마트폰에서도 쉽고 빠르게 이용 가능한 무방. 지금 검색창이나 앱스토어에서 무방을 검색하세요.